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레드마우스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모바일배틀그라운드 업데이트 되면서 눈보라 이렇게 뭐지? 눈보라 그 다음에 뭐 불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이 맵은 이제 어떤 맵이냐면 아 또 이름 까먹었다. 일단 여러분들 이 맵에 그 눈보라랑 새로운 아이템들이 막 추가되고 그런 기능이 추가돼서 일단 여러분 눈보라는 자기장 같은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그런 거는 다 다음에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오늘은 네, 스키가 생겼다고 하는 이렇게 눈에서 여러분들 스키를 탈 수 있는 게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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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 수 있어요, 스키를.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이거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이게 좀 믿기지가 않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눈보라가 한 좀 있으면 불어요. 그래서 제가 눈보라가 불기 전에 빠져나와야 됩니다. 자, 일단 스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뭐 1등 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스키를 보여드리려고 잠깐 방송을 킨 거니까 오늘 영상 좀 짧을 거예요. 자, 이렇게 스키를 타려면 이쪽으로 내려야겠죠? 약간 높은 데에서 타는 게 더 재밌기 때문에 좀 높은 데로 제가 가볼게요. 이렇게 직접 탈 수 있다고 하네요. 타볼까요, 이제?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스키를 탈 수 있어요. 와, 여러분들 겁나 신기하죠? 저 여러분들 엄청 신기합니다, 이거. 와, 모바일 배틀그라운드 이런 게 생겼다는 게 엄청 신기해요, 진짜. 점프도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돌에 올라가가지고 한번 점프해볼까요? 재밌을 것 같은데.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자동이어가지고 멈춰도 피가 다른데 높은 데에서 뛰어내리면 똑같이 피가 달아요, 자동차처럼. 자, 여기서 한번 타볼까요, 스키? 높은 데에서 타면은 저기 재밌으니까 여기서 점프해보도록 할게요. 준비 3, 2, 1. 와우, 멋있죠, 여러분들. 봐봐요, 스키 보였죠? 스키 재밌다, 여러분들. 이거 점프도 할 수 있어요. 와우, 보셨죠, 여러분들? 저 점프하는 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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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 스키 잘 달린다. 와, 여러분 재밌죠? 이거 봐봐요. 여러분 이걸로 나중에 애들이랑 한번 시합도 해봐야겠다. 근데 여러분 이 맵이 또 사라질 수도 있어요, 중간에. 제가 사라지면은 또 못 찍기 때문에 빨리빨리 좀 찍을게요. 이렇게 점프하는 장면도 앞에서 찍을 수 있습니다.
강지를 하면 이렇게 멈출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따가 사진도 찍어서 썸네일 만들어 볼게요. 재밌죠, 여러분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네, 새로운 신규 맵 같은 거 제가 영상 저기 준등님처럼 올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만 레하. 내일 내 새로운 배틀그라운드 생긴 아이템에서 만나요. 안녕. 바이.